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림난 자한TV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천오백삼십팔 번째 시간으로 배롱나무 예찬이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배롱나무 예찬 노덕경. 만물이 새싹을 틔우는 봄이다. 벚꽃, 개나리, 산수유, 진달래, 목련의 봄 소식을 전한다. 자주 산책하는 공원의 배롱나무는 의인일인지 새순이 나오지 않는다. 지난 겨울에 얼어 죽었는지 가뭄에 말라 죽었는지 해마다 문학 동아리에서는 문학기행을 간다. 지난해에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장, 등재된 병산서원으로 정했다. 관광버스 두 대로 중앙고속도로를 달려 남안동 아이씨에서 내린다. 배롱나무 꽃으로 유명한 명소요. 길에 배롱나무꽃 가로수가 만개하여 바람에 하늘하늘 가지를 흔들며 객을 맞이했다. 병산서원은 서해 유성룡 선생과 아들 유진을 배양하는 서원이다. 서원의 모태는 풍악서당으로 고려 때부터 안동부 풍산현에 있었는데 고려 때부터 안동부 공민왕이 홍건적란을 피해 고장에 왔을 때 공부하는 유생들을 위해 하산 토지에 사당을 세웠었다. 조선조의 유성룡이 지금의 장소로 옮겼고 임진왜란 때 소실되었으나 천육백십삼 년 광해 이 년 유성룡 선생의 제자들이 업적과 학덕을 기리고자 사묘인 존덕사를 짓고 향사하여 서원이 되었다. 병산서원이라는 사액은 철종 천팔백육십삼 년 십사 년의 일이며 천팔백육십팔 년 대원군이 대대적으로 서원을 정리할 때에도 철폐되지 않은 곳이다. 병산서원의 구성은 한국의 서원 건축의 백미로 전형적인 배치다. 서원 정문인 복례문을 지나면 광현지 연못이 나오고 입교당은 수업하는 강학당으로 가운데 뒷문을 개방토록 지어졌다. 강당 앞쪽으로 좌우에 동재와 서재가 있고 강당 뒤쪽은 전사창과 장판교를 두었다. 서원 주변의 배롱나무꽃에 흠뻑 취했다. 지난해에 유난히 가뭄과 날씨가 더웠다. 찜통 더위 속에 밟아도 생명력이 강한 잔디, 잔디들도 가뭄으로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배롱나무꽃은 강한 햇빛이 내리쬐는데도 꽃이 화사하고 매력적인 배롱나무꽃이 흐트러뜨리고 한창이었다. 배롱나무는 더위가 시작된다는 소서들어 꽃망울이 나오고 꽃이 피기 시작한다. 배롱나무는 일명 목백일홍이라 부른다. 학명은 도금양목 부처 꽃과에 속하고 낙엽이 지는 활엽수 소목이다. 양지 바른 곳을 좋아하며 굵은 가지보다 장가지가 많아 쉽게 키울 수 있다. 나무의 키가 낮게 자라고 나무 껍질은 연한 갈색이며 얇은 조각으로 떨어지며 흰 무늬가 생긴다. 꽃은 암수가 다른 그루로 칠, 구월에 가지의 원추리 꽃 아래로 달리고 붉은색과 진보라 흰색이 피며 꽃잎은 여섯 장으로 둥글며 주름이 있고 열매는 시월에 타원으로 익는다. 몇 년 전 문인협회의 톱아보기 기행에서는 근교 배롱나무 꽃으로 풍경이 좋다는 달성군 하빈면의 낙동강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하목정으로 갔었다. 하목정은 조선 선조 때 임진왜란 의병장이었던 낙포 이종문이 이른 아침 강물 위에 피어오르는 물안개에 그 위를 날아가는 따오기의 모습이 아름다워 노을하 지보리 속의 목을 넣은 하목정 고택이 정자형 평면 앞면 네 칸 옆면 두 칸 여덟 팔자 팔각지붕 건물과 배롱나무의 예쁜 꽃과 어우러져 장관이다. 일반 서민들은 건물을 지을 때 부연을 못하도록 되어 있다. 하목정은 인조임금이 왕손으로 능양군일 때 이곳에 머물다 간 일이 있어 지붕 석가래 위에 부연을 달도록 했었고 하목정이라는 당액을 하사받았다. 우리 갔을 때에는 지난밤에 바람이 많이 불었는지 담장과 마당에는 배롱나무 붉은 꽃이 떨어져 향기가 진동했다. 배롱나무는 한 송이가 백일간 피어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송이가 차례로 피고 지고 한다. 사람이 보기에는 오랫동안 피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배롱나무 껍질을 긁으면 가지가 흔들린다고 해서 파양수, 간지럼나무라고도 하고 잎은 자미엽, 꽃은 자미화, 뿌리는 자미근이라고 부른다. 배롱나무는 만성나무라 전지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선비들로부터 사랑받는 나무로 유명하다. 건자의 조경나무로 관리가 쉽고 병, 병충해에도 강하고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는 여름에 꽃이 한창 돋보인다. 내가 대학에 근무할 때 캠퍼스에 시설 조경을 해야 했다. 그때 관리하기 쉬운 나무를 찾다가 배롱나무를 알게 되었다.
식재를 해놓고 보니 의외로 수형이나 꽃이 아름다웠다. 무엇보다 오랜 기간 꽃을 피워 캠퍼스를 붉게 물들인, 물들이는 것이 마음에 들었다. 배롱나무는 저희들끼리 모아 식재하여야 시샘을 하여 잘 자란다는 것도 그때 알게 되었다. 근래에 조경나무가, 조경나무로 관리가 쉽고 병충해도 강하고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는 여름에 꽃이 한층 돋보여 관공서, 공원, 학교, 성지, 심지어 지방의 가로수로 식재되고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수종이 되었다. 반면에 가정집에 심지 않는 나무로 첫 번째가 배롱나무다. 그 이유는 꽃은 오래 피우면서 스스로 번식은 못하는 나무이다. 사람이 심지 않으면 번식을 할 수 없는 나무다. 가문의 대가 끊긴다는 속설 때문이다. 시대에 따라 사람들의 취향도 변한다. 배롱나무 꽃이 흰색에서 분홍색, 자색 등 다양하게 피고 공원이나 산책길, 가로수 등 다양하게 피고 공원이나 산 어디서나 친숙하게 만날 수 있고 특히 한여름에 다른 식물과 꽃들은 시들고 건사하기 힘들 때 배롱나무는 백 일 동안 다양하고 화사한 꽃을 피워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니 나무중에 으뜸이라 하겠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